반갑습니다, 선생님. GEG 경남의 구글 인증 트레이너 곰쌤, 마산중앙고등학교 교사 문지훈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선생님들께 저희 학교에서 사용 중인 온라인 수업 출석부 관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일단 이 말씀을 드리기 전에 기본 전제 조건을 말씀드리자면, 일단 저희 학교 온라인 수업은 EBS 온라인 클래스하고 구글 클래스룸을 플랫폼으로 활용하는 컨텐츠 수업이 기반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이 수업을 이수하기 위해서는, 즉 출석을 인정받기 위해서는 첫 번째, 진도율을 충족시켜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제시된 과제가 수행이 되어야만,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모두 다 합쳐져야만 학생의 출석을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뭐 과제는 담당 선생님께서 내주시는 경우도 있겠지만 일단 공통적으로 저희가 전 학년에서 학생들의 1일 학습 결과 보고서를 받기로 했어요. 그래서 출석부에서 진도율은 교과 선생님께서 EBS 온라인 클래스를 확인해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1, 2 출석부 같은 경우는 담임 선생님께서 그 제출 여부를 확인해 가지고 출석부에 기재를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총 두 가지가 기재가 될 거고요. 첫 번째는 진도율, 두 번째는 보고서. 자, 이렇게 기재가 될 거예요. 근데 이런 전제 조건 하에서 이제 두 가지 항목의 출석 체크를 하려고 보니까 가장 필요했던 게 바로 협업, 공동 작업이 필요했어요. 왜냐하면은 교과 선생님께서도 출석부를 작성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담임 선생님께서도 보고서 확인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교과 선생님께서 진도율을 표시를 해둔 부분을 담임 선생님께서 활용을 해가지고 학생들이 뭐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상담을 한다던가 전화를 할 때도 그 자료가 실시간으로 보이는 게 필요가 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구글 스프레드시트의 협업 과정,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사실 오늘 이 영상의 핵심 중에 하나인 구글 사이트를 활용해 가지고 전 학년, 모든 학년의 선생님들의 출석부, 그러니까 학급의 출석부를 한 자리에서 확인하게끔 했어요. 근데 이렇게 출석부를 한 자리에서 확인하게끔 하면은 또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학생들의 개인 정보가 있기 때문에 그 개인 정보들을 보호를 해야 된다는 점도 이제 고려를 했어야 됐어요. 자, 그래서 찾은 게 바로 G Suite 계정을 활용해 가지고 구글 스프레드시트, 그 다음에 사이트를 활용해서 출석부를 통째로 볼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인터넷 공간을 만들자. 그게 바로 오늘 제가 설명해 드릴 영상의 취지입니다. 자, 우선은 처음부터 말씀부터 드리기 전에, 설명을 드리기 전에 저희 학교에서 실제로 만들어둔 출석부를 먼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바로 화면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 지금 저희는 학반별로 이렇게 출석부가 쭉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 출석부를 실제로 접속을 해보시면, 자, 학생 정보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다 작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밑에 날짜도 다 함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만약에 4월 16일 수업이 있다 그러면 4월 16일 탭으로 이동해 가지고 거기에서 진도율을 체크하고요. 그 다음에 담임 선생님께서는 여기 보이는 학습 보고서에 1을 체크함으로써 이제 출석이 완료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이제 이수한 학생들을 적는 게 아니고 밑에 보시면 미완료, 그러니까 미제출인 경우에 1을 표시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1을 표시를 해주면 밑에 합산이 나오고요. 1차 시에 3명의 학생이 수업을 듣지 않았구나 또는 완료하지 않았구나. 그래서 나는 담임이 나는 이 3명한테 연락을 하면 되겠구나. 그리고 학습 보고서 같은 경우도 나는 이 3명한테 연락을 하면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바로 확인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런 출석부 양식은 사실 지금 보이는 영상에 밑에 설명글에서 공유를 해드리겠지만 아마 학교마다 사정이 다르기 때문에 이 양식을 참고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 양식을 그대로 사용하시더라도 저는 이 양식에 대한 저작권은 사회에 반환했기 때문에 얼마든지 가져가셔도 좋겠습니다. 일단은 실제로 이렇게 출석부를 사용하기 위해서, 자, 이런 구글 사이트를 만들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저희는 구글 사이트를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자, 새 탭을 열어주시고요. 여기에서 구글 사이트를 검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여기에서도 보면은 사이트 도구라고 하는 도구가 보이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혹시 안 보이시면 저처럼 이렇게 검색을 해서 찾아주시면 되고요. 자, 오늘은 저는 지스윗 계정이 아니라 이번에도 개인 계정을 활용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연습용으로 만들어 놓은 게 하나가 있네요. 자, 이 부분은 다시 삭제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밑에 보면 새 사이트 만들기라는 게 있어요. 자, 이거를 클릭해서 새 사이트를 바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이는 테마는 이쪽에 테마 폴더에 들어가시면 얼마든지 바꾸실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또는 뭐 선생님께서 사진을 직접 올리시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뭐 그렇게 디자인이 중요한 건 아니라서요. 이렇게 그냥 기본적인 디자인을 사용하겠습니다. 저는 제목 없는 사이트에 마산 중앙고등학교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어주고요. 그 다음에 내 페이지 제목에는 온라인 수업 출석부라고 이름을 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사실 거의 모든 준비가 끝났어요. 이렇게 간단하냐고요? 네, 간단합니다. 여기에서 레이아웃만 딱 추가를 하시면 저희가 필요한 게 다 만들어져요. 만약에 선생님께서 초등학교 선생님이라면 반이 6개가 필요할 테니까 레이아웃을 1개 더 추가를 하시면 돼요. 그러면 1학년, 2학년, 3학년, 4학년부터 6학년까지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실 수가 있고요. 저는 지금 고등학교이기 때문에 그냥 3개만 만들어서 1, 2, 3학년으로 하겠습니다. 우선 이 플러스 버튼은 신경 쓰지 마시고요. 텍스트로 저는 여기 첫 번째 거는 1학년부, 두 번째 거는 2학년부, 세 번째 거는 3학년부라고 명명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선생님께서 하시고 싶은 말씀을 적으시면 되는데요. 저는 사실 굳이 필요 없어서 그냥 삭제했어요. 이런 식으로 삭제. 자, 이렇게까지 해놓으면은 구글 사이트로는 이미 준비가 다 끝나신 겁니다. 이렇게 간단해요. 그러면 이제 선생님께서 남은 건 뭐냐? 바로 구글 드라이브를 들어가시는 거예요. 구글 드라이브에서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업무용 자료 폴더에 만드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 나중에 폴더에서 찾으시기가 좀 쉬울 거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예시를 드릴 거기 때문에 연수용 자료 폴더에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 보시면 벌써 지금 제가 만들어 놓은 사이트 자료가 보이기 시작하네요. 자, 연수용 자료 들어가서 저는 연수 예시용 여기에서 1, 2, 3학년 폴더를 만들겠습니다. 자, 첫 번째 1학년, 그 다음에 두 번째는 2학년, 세 번째는 3학년. 자, 이렇게 해두셨으면 이제 이거를 공유를 해 주셔야 되는데요. 공유를 누르셔가지고 여기에서 자, 이 부분을 누르시면 수정 가능, 보기만 가능이 있는데요. 이게 당연히 수정 가능이 돼야 되겠죠. 그리고 공유 가능한 링크 가져오기를 보시면 여기에서 다양한 옵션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은 제가 개인 계정이기 때문에 이렇게밖에 안 보이는데요. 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지스윗 계정으로 제가 접속을 하면은요, 이게 조금 다르게 보여요. 자, 보시면 풀렸네요. 자, 지스윗 계정에서는 만약에 제가 폴더를 이렇게 공유를 하면 저희 학교 선생님들하고만 공유를 할 수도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요. 링크가 있는 마산중앙고등학교 사용, 모든 마산중앙고등학교 사용. 자, 이 두 가지만 사용을 하면 선생님들만, 그러니까 제가 마산중앙고등학교에서 근무하는 선생님께 계정을 만들어 드렸다면 그 지스윗 계정이 있는 사람만 방금 말씀드렸던 그 폴더에 접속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보안 문제에서도 어느 정도 자유로울 수 있고요. 그리고 선생님들께서도 이 폴더, 그러니까 이 사이트에 대한 주소라든가 이런 보안을 확실하게 지켜주셔야 되겠죠. 자, 돌아가서 자, 1학년에 공유를 누르셔가지고 자, 공유 설정은 지금은 이거밖에 안 보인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지수이신 경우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선생님께서 자, 링크가 있는 선생님 학교의 사용자 이것만 눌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완료를 누르시면 되고요. 자, 그렇게 했다고 가정을 하고 링크가 있는 모든 사용자가 볼 수 있음 완료. 자, 그러면은 다른 폴더 두 개와는 다르게 여기에 사람 모양이 하나 떠 있죠. 이거는 선생님께서 이 폴더를 이미 공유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두 번째 것도 똑같이 공유 설정으로 링크가 있는 모든 사용자가 볼 수 있음 확인. 3학년도 마찬가지로 공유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수정할 수 있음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여기 있는 파일들을 그 선생님들께서 수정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밤늦은 시간에 녹화를 하다 보니까 조금 정신이 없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다시 이제 구글 사이트를 들어가시면은요, 아까 제가 놔두라고 했던 이 플러스 버튼이 바로 핵심이 됩니다. 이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면 드라이브에서 추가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드라이브에서 추가를 누르시면, 자, 방금 보셨던 저희가 만들어뒀던 폴더를 찾아 들어가시면 돼요. 자, 저는 업무용 자료가 아니고 연수용 자료였죠. 자, 연수용 자료 들어가서 제가 만들었던 폴더를 이렇게 클릭을 하면 여기에 삽입이라는 게 있어요. 누르면은 끝났습니다. 자, 2학년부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렇게 삽입을 해주면 되고요. 3학년부도 똑같이 이렇게 삽입해주면은 끝난 겁니다. 선생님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어떻게 된 거죠? 네, 왜냐면 아직 파일이 없기 때문이에요. 자, 지금 보시면 자, 제가 만들어 놓은 폴더에는 이런 식으로 1학년은 1학년대로, 그 다음에 2학년은 2학년대로 이렇게 파일들이 다 있어요. 선생님들께서도 그래서 여기서 파일을 바로 추가를 하시면, 자, 예를 들면 1학년 폴더니까 1학년 1반. 자, 양식은 만드셨다고 가정을 하고요. 자, 끄면은 파일이 생겼죠. 자, 다시 사이트로 돌아가서 새로 고침을 하시면 짠 하고 파일이 생깁니다. 자, 이거는 어떻게 활용하실 수 있냐면 이 폴더에 선생님께서 필요한 파일을 넣기만 하면 이 바로 구글 사이트에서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전 학년 선생님께 공지사항을 하고 싶다, 공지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구글 문서를 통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출석부 사용 방법 해서 선생님들은 참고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공지사항만 남겨두면 자, 이런 식으로 바로 출력되는 파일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시간이 조금 걸리네요. 자, 파일을 넣기만 했는데 이 메뉴에 바로 떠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기본적으로 가나다순, 그리고 가나다보다 숫자가 훨씬 더 위에 올라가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 가지고 정리만 해주시면 돼요. 여기에서 또 만약에 1학년 2반을 만드셨다. 그러면은 1학년 2반 저장만 해두시면 자, 여기서도 바로 1학년 2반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2학년 폴더에도 2학년 1반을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3학년 폴더에도 3학년 1반을 만들어주면 자, 양식은 선생님들께서 직접 만드셔야 됩니다. 제가 공유해드린 양식을 복사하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만 해두면은 이제 구글 사이트에서 모든 출석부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이거는 이름을 설정 안 했나 보네요. 자, 이런 식으로 파일만 넣어 놓기만 하면은 이 사이트에서 얼마든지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이 사이트를 게시하면은요, 선생님께서 웹 주소를 설정하실 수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학교의 이니셜을 땄어요. MSJA, 그 다음에 뭐 출석부니까 롤 콜이라고 하시던가 아니면은 뭐 출석부, 이런 식으로 사이트만 정리해 주시면 자, 이렇게 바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떠 있지만은 선생님께서 다른 이름으로 사용하시면 이것 자체가 바로 사이트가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중요한 게 아까 말씀드렸듯 개인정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공개 검색 엔진에 이 사이트가 표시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검색 설정에 이거를 켜주세요. 그러면은 구글에서 선생님의 이 사이트가 더 이상 검색되지가 않습니다. 자, 이 주소도 기니까요. 다른 선생님께 공지를 하실 때는 이 주소를 복사를 해서 자, gg.gg 주소를 줄여주는 사이트죠. 자, 여기에 주소를 쳐넣고요. Customize link를 통해서 선생님께서 원하시는 주소를 사용하시면 돼요. 예를 들면은 출석부라고 한글로 그대로 치겠습니다. 그리고 shorten URL을 하면은 자, 이렇게 바로 주소가 떠버립니다. 그러면 선생님께서는 이 주소만 치면은 방금 이 사이트를 접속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 더 팁을 드리자면 저희 학교 같은 경우도 쿨 메신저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쿨 메신저에 보면은 쿨링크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 쿨링크에다가 이 주소를 그대로 갖다 붙이기만 하면은 바로 쿨 메신저에서도 클릭 한 번으로 이 출석부가 얼마든지 접속이 될 수 있는 환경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출석부로 모아두면은 선생님들께서 자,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한 자리에서 모든 교과 선생님들, 담임 선생님들께서 출석부를 작업하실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조금은 그 업무가 수월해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제가 페이스북 페이지, GEG 경남 페이스북 페이지를 통하면은 조금 더 빠르게 답변을 드릴 수 있으니까요. 조금 급하신 질문 같으면은 언제든지 페이스북 페이지를 통해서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